2대2고요. 지금 5세트까지 왔죠.
네, 2대2 동점.
네, 3tier 경기인 5세트 전이 이제 준비가 되어 있는데, 스투박스 선수 감독 대 이제 이겼다 선수 테란으로 출전을 했죠, 이번 시즌.
네.
테란으로 첫 출전인데 일단 선수 소개 좀 해주세요.
네, 먼저 보신 진영 파란색 테란 Insung Galaxy의 태족불 선수. 다음으로 네, AJAE HerOs 감독이죠. 빨간색 테란 슈트박스 선수입니다.
네, 이번 판의 관건은 이제 양팀이 또 2대2 상황이기도 하고, 과연 태죽불이 얼마나 활약을 보여줄 것인가, 굉장히 또 기대 요소, 재미 요소가 될 수 있겠는데요.
그렇죠. 이게 종족을 보통 바꿔도 다른 종족전은 좀 그래도 다 감이 있는데 동족전은 잘 못하기 때문에.
그쵸. 그게 이제 가장 크죠. 동족전은 이제 자기가 맞닥뜨려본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그렇죠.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투가스 가네요.
스코어 2대2로 해주세요. 뭐 별건 아니지만.
네. <clears throat>
빌드가 투가스를 가네요. 두 선수가 다.
네.
네, 이 맵은 이제 원가스 출발도 많이 하는데 이 전진 병영을 약간 의식을 하는 플레이죠.
그렇죠. 이게 상대가 태족불이다 보니까 분명히 초반에 노림수를 둘 거라 생각했어요.
그쵸. 이게 이겼탁 선수도 마찬가지고 스투박스 선수도 굉장히 또 올인 플레이를 좋아하는 선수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서로 안전하게 서로 시작을 합니다. 이게 생각이 같은 것 같아요. 둘 다 약간 안전하게 하면 내 이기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은데 <laughs> 과연 누가 이길지.
근데 이게 투가스 할 때 너무 가난해갖고 사실 정찰하면은 되게 되게 가난하거든요. 지금도 일꾼 한 개 차이 나고.
그쵸. 이거 완전 안진마예요.
네.
<laughs> 오, 사실 반응이 좀 늦어서 투가스인 거 확인했어요.
네, 봤어요.
그나마 괜찮죠. 이러면 가스 좀 조절해주면서 뒷마당 먼저 가져갈 수 있거든요.
네, 이러면 그냥 기다렸다가 잡아먹으면 또 초반에 가난했던 게 또 괜찮아질 수 있고.
그렇죠. 아, 우관까지 그냥 같이 올리네요. 굉장히 이제 가난한 플레이. 일꾼은 쉬지 않고 찍어야죠, 스투 선수.
네, 지금 일꾼이 두 개나 차이 나죠.
네, 일꾼 지금 쉬고 있는데 이거 쉬면 안 돼요.
왜 채팅도 아무도 안 하냐? 존나 고요하게 둘이 남아있는 것 같아.
이 건설 로봇이, 아, 여기다 이걸 짓네. 너무,
<laughs> 이게 현석원이랑 같이 방송하면은 내가 말을 안 해서 존나 외로워요. <laughs>
뭐야.
사실 싸움이 있었는데 딴 데 비춰주고 있잖아 이렇게. 잘 좀 해봐 옵저빙 좀.
자, 밴시.
은폐 밴시. 여기 바이킹.
아, 이게, 네, 고함차.
근데 사실 저게 바이킹보다는 화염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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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여기 고함차 잡히고 지금 아무것도 없어요, 지금.
손이 안 풀렸어요. 사실 아무것도 없어요. 이거 난리 났는데요?
망했죠, 이거.
큰일 났는데요? 빨리 돌아와야 돼요.
가뜩이나 그리고 밴시여가지고.
네. 그쵸, 이거, 2kill.
아, 네. 아, 이거 바이킹.
방금 알죠? 4kill, 5kill, 이거 많이 죽습니다.
너무 많이 잡혀요.
6kill. 너무 많이, 7kill. 이거,
와, 이거 거의.
이거, 이건 잡았고,
그나마 밤까마귀 뽑고 있는데 이것도 막 공격 더 나가면은
나가면 안 돼요.
그나마 밴시 나왔는데 뭐 지금 가만히 있죠?
밴시네. 이제 움직이기 시작했고, 나가네요. 이게 사실은 바이킹 말고 밴시를 먼저 뽑아주는 게 mana가 더 쌓여 있는데, 암까마귀보다 바이킹을 먼저 뽑아주는 건 좀 아쉽습니다.
네. 이것도 아, 이거 그래도 자,
봤나요? 봤나요?
아, 못 봤죠.
봤는데,
봤으면 무조건 저기 락다운 걸었을 텐데.
우리만 봤죠. 아, 탱크 있어서 못 들어가요. 아, 이거 절대 들어가면 안 됩니다.
아, 이거 밤까마귀도 떠났어요.
아, 이거 들어가면 안 되는데.
끝났는데요?
아, 이 끝날 텐데, 진짜 이러면.
저 벙커도 있어가지고 저기 걸어봤자 어차피 사이클론도 있고.
아, 이거, 네, 벙커가 있어서 안 돼요. 타이밍이 안 나옵니다.
네, 이게 너무 자기 할 것만 해서
아, 탈출불 너무 기고만장해지겠는데요, 이거.
이거 귀환도 없어가지고
아, 테란이 귀환이 어디 있습니까? 없죠.
할 게 없죠. 저거 밤까마귀 반응 안 해서 한 5kill 당해도 불리해요.
아, 네, 저. 밴시가 cloaking, 은폐도 필요 없어요. 어차피 공중 때릴 게 없어요, 지금.
네, 이때 그냥 역밴시 같은 거 가지 않는 이상 사실 밤까마귀.
해병 두 기로 싸우면, 해병 싸우는 거 봐봐, 싸우는 거. 지죠.
아, 이거 총.
아, 해병을 더 모아서 갔어야 되는데, 지금 여러모로 급하게 오셔가지고 좀 정신이 없는 것 같아요. 플레이가 정리가 안 돼 있습니다.
그래도 이겼다 선수가 나름 어제부터 태태전을 좀 열심히 준비하긴 했거든요.
빌드가 좀 짜임새 있어가지고.
네. 어제 저랑도 한 판 했는데
아,
제가 질 뻔했어요. 근데 어제 좀 준비를 한 티가 나긴 했는데 이거는 이제 끝났네요.
네, 희망이 없죠. 트리플도 있고.
아니 이거 채팅창에 뭔 소리야. 태규가 이겼냐니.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아,
질 수가 없죠, 제가.
거의 200, <clears throat> 한 20분 동안 버텨야 그나마 맵이 좀
지금 상황, 예.
버티긴 좋은 맵이라
지금 상황에 어쿠스틱이 잡으면 이길 수 있습니까?
좀 잡으면 이기죠.
잡으면 이깁니까?
그냥 한 15분 버티면 어차피 이기니까.
네, 제 생각에도 잡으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상대가 이겼다기 때문에.
상대 누군지 모르고 하면 지는데
그래서 알고 하면은 이길 수 있어요. <laughs>
탱크 모드하고 그냥 감시탑 지어놓고 한 15분 버티면 이길 수 있죠.
<laughs> 그쵸. 꼬라박다가, 아, 이거 한번 제대로 꼬라박고 뒤에 한번 오거든요. 지금 잡으면 이기죠. 그쵸.
이럴 때도 사실 이겼딱 선수는 그냥 드랍 같은 것만 몇 번 가주면 끝나거든요.
<laughs> 이게 다시 보기 한다고 자기가 이긴 거라서 좋게 좀 해주지 얘기해주고. 이겼딱 선수 준비해온 플레이 완벽하게 통하면서 승리를 가져오기 직전인데요. 이게 또 준비의 성과가 아닐지 칭찬을 해줘야 됩니다, 우리가 이럴 때는.
지금 너무 유리해서 지금 포탑 4개에다 감시탑까지 지었죠.
이런 판단 좋죠.
그렇죠. 어차피 드라마 안 당하면은.
네, 그쵸. 지금 채팅창도 칭찬을 해줘야 돼요, 우리가. <laughs> 인구수가 2배 차이 나서.
예. 근데 <clears throat> 이게 타종족전은 유리할 때 굳혀도 좀 괜찮은데 테테전은 좀 이게 이러다 질 수 있거든요. 지금 보면은 01업밖에 안 됐어요. 이렇게 유리한데도.
그쵸. 이게 맨날 보면은 막 그때도 1규가 태태전 할 때 보면은 태우 형이 채팅창으로 10분인데 노업 싫어하냐 이랬는데 비슷해요.
그렇죠. 본인도 지금 01업이고.
10분에 뭐 01업이기 때문에.
우리 신찬호 BJ님은 멘탈 잡으시기 바랍니다. 다시 보기는 괜찮아요. 우리가 재밌게 다 봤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봤고, 트위치 가면 다시 보기가 가능한 거 아닙니까?
네. <clears throat> 그쵸. 15일 동안 할 수 있죠.
네, 트위치에 다시 보기 할 수 있기 때문에 그걸
어차피 자기 이긴 거밖에 사람들 안 보기 때문에 15일이면 충분합니다.
자기 이거 한번 보고 끝이거든요.
네. 자기 이긴 거 이틀 보면 끝나요.
그거 뭐 멘탈이 날아갈 필요가 없어.
아, 가죠. 아, 근데 이게 거의 진짜 해병 한 3마리 죽고 막으면은 7대3으로 이제 할만해져요.
아, 나옵니다. 나옵니다. 이거 한번 기적의 그렇죠.
해병 한 3마리 죽고 막으면은
근데 이제 밤까마귀를 데리고 오거든요. 이러면 탱크를 잡아먹을 거라서.
탱크가 언덕에 하나 정도 있어야 되는데 이거 밤까마귀 바로 가져가면
아, 근데 자극제가 아직 안 된 게 너무 큰데, 자극제가. 아직 스투팡스 자극제가 안 됐거든요.
아, 근데 아, 이거 밤까마귀? 아, 바이킹이 있어서
오, 빨려 들어가면 안 되죠. 빨려 들어가면 안 돼요. 빨려 들어가면 안 돼요.
아, 저걸 저 자동 포탑 세운 것 좀 아까운데
근데 포탑을 너무, 아유, 아.
그래도 밤까마귀가 죽었어요, 상대방.
근데 밤까마귀 죽었어요. 밤까마귀 죽었어요. 바이킹 잡았어요? 한번 걷어내나요?
네, 이거 지금 말대로 되고 있죠. 해병 3마리 죽고.
<laughs>
근데 이 탱크가 다 죽었어야 돼, 그러려면.
오, 이거 밤까마귀 살려야 되는데.
아, 이거 뭐야.
오, 갑자기? 근데 아직 안 달 것 같거든요?
아, 밤까마귀.
아, 밤까마귀, 아, 아까워, 아까워, 아까워. 아.
아니, 그냥 이러면 들어가면 끝나는데. 안 들어가나요? 드랍.
오, 태워서.
아, 드랍도 못 막죠, 이거.
태워서, 이거 좋아요. 판단.
봤어요.
아, 네, 봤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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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요. 봤으면 빨리 매부 풀고, 오, 해병 어디가?
봤는데.
어디가?
이거 이상한데?
아,
이거 선수 바뀐 거 아닌가요?
어디 가죠, 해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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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AJAE HerOs 0승 2패가 되기 직전이죠. 오늘 어쿠스틱 선수가 2승을 거뒀는데, 그거 말고는 다 지는 그림입니다. 솔직히 아까 2세트 할 때 손 벌벌 떨었거든요. 다 이겨놓고 손 벌벌 떨면서, 게임이 길어졌는데, 아, 여기도 막히죠.
그치.
GG 나오면서 3대2로 Insung Galaxy가 승리를 가져갑니다. <laughs> 아, 이게